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코인 쉽고 간단하게 핵심만 알려드리는 박 대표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바운스 토큰에 대해서 살펴볼 텐데요. 자, 이 바운스 토큰이 신규 상장한 코인이죠. 자, 보시면은 바운스 토큰이 신규 상장하자마자 역시나 상장 빔에 대한 효과로 급등하는 모습이 포착되고 있습니다. 자, 지금 차트를 조금 확대해서 보도록 하겠는데요. 첫날 같은 경우에서는 역시나 이 상장 빔에 대한 효과로 매수세가 유입되면서 급등을 했지만은 제가 여러분들한테 지겨울 정도로 강조해드리는 게 있죠. 신규 상장주 같은 경우에서는 첫날에는 이 상장 빔에 대한 효과로 급등을 보이지만은 대부분 전강 후 약으로 마감이 되기 때문에 첫날 같은 경우에서는 매수에 임하기에는 상당히 부담스러울 수가 있다. 그리고 한동안 가격 조정과 기간 조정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여차하면 고점에 물려서 상당히 오랜 기간 동안 고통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첫날 같은 경우에서는 제가 굳이 무리하게 매매 임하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리지는 않아요. 그만큼 지금 이 신규 상장 코인 같은 경우에서는 대부분 똑같은 패턴이 이루어지기 때문에 굳이 여러분들 확률상 이렇게 마감되는데 고점에서 들어갈 필요는 없겠죠. 물론 저점에서 잡았다, 그리고 올라갔을 때 매도를 한다, 그러면은 상관은 없어요. 하지만 사람이라는 게 욕심이 있어가지고 더 갈 것 같다라고 하는 순간 매도 타이밍을 놓치면은 여러분들 또 한번 매수가 내가 샀었던 가격보다 떨어지면서 결국에는 나도 모르게 존버가 돼버리죠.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첫날 같은 경우에서는 상장 빔에 대한 효과 때문에 급등은 나오지만은 전강 후약으로 마감될 수 있는 가능성이 높다. 그래서 신규 상장 코인은 조금 조심하자라고 강조드리고 싶습니다. 자, 특히나 이 한국 거래소들은 신규 상장 기근에 빠져 있었던 만큼 신규 상장을 하게 되면 상장 빔을 쏘는 정도의 활기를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번에 역시나 뭐 바운스 토큰도 그렇고 뭐 스타게이트도 그렇고 대부분 지금 신규 상장주들은 상장 빔의 효과를 아직까지는 이어지고 있죠. 다만 이 바운스 토큰의 시총이 불과 2천억 원. 자, 이 2천억이라는 점을 생각해 보면은 예전에 비해 상장 빔이 상당히 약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보시게 되면은 첫날 보시게 되면은 시초가가 얼마예요? 22,000원이죠. 자, 22,000원이고 작은 시총을 감안했을 때 3배의 가격이 못해도 고가가 66,000원. 자, 이 66,000원까지는 상승을 하는 것이 일반적인데, 자, 보시게 되면은 첫날 같은 경우에서는 어떻게 마감했죠? 종가가 지금 이 고가가 54,000원이죠. 자, 여러분들 54,000원까지 밖에 상승을 하지 못했습니다. 자, 그런 걸로 봤을 때 시장 분위기가 가라앉아 있어라기보다는 제가 전부터 말씀드린 것처럼 상장 코인으로 쏠릴 수급이 이제는 코인 선물로 지금 이동하고 있다. 자, 그러다 보니까는 여기에 대한 자금이 아무래도 빠져나가다 보니까는 과거 같은 그렇게 탄력적인 모습은 나오지 않고 있다. 그래서 더욱더 예전보다는 이 상장 빔에 대한 효과가 조금은 떨어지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어요. 자, 그래서 신규 상장 코인들은 대부분 이렇게 전강 후 약으로 첫날 같은 경우에서는 마감을 하고 한동안 뭐 1개월, 2개월, 3개월 동안 조정을 보이고 난 다음에 그 다음부터 오르는 경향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세이코인도 마찬가지고 다른 코인들도 대부분 이래요. 자, 그렇다면은 이 바운스 코인도 어떻게 된다? 물론 아직까지는 잘 버티고 있지만 조정을 여러분들 생각을 하셔야 되겠죠. 자, 지금 현재 같은 경우에서는 뭐 첫날에 상승 마감, 그리고 전일 같은 경우에서는 음봉으로 마감을 보였는데 결국에는 이 위에 꼬리가 뭐예요? 위에 꼬리가 결국에는 매물이다. 매물대이기 때문에 여기에서 상승을 보이더라도 여기에서 물리신 분들이 어때요? 첫째 날 바로 올라오다 보니까는 아, 이거 빨리 팔아야 되겠다라는 심리가 강해지면서 매도 물량이 출회가 되고 결국에는 또 한번 전강 후 약으로 음봉 캔들이 만들어졌습니다. 자, 오늘도 지금 이 양봉 캔들로 지금 형성이 되고 있는데 물론 종가 이 양봉 캔들로 마감이 될지 또 거래량이 얼마나 증가를 보일지가 상당히 중요합니다. 만약에 이 바운스 토큰이 올라가기 위해서는 현재 구간에서는 밀리면 안 되고 기간 조정이 나와야 되고요. 기간 조정이 나오다가도 이 거래량이 급격하게 증가하기보다는 전반적으로 줄어드는 흐름이 나와야지만 고래 세력들이 입성을 하고 매집을 하고 관리를 하고 그 다음에 올라갈 수가 있어요. 자, 그런 만큼 이런 기간 조정이 나오거나 거래량이 줄어들었을 때 기간 조정이 나오거나 해야지, 그런 패턴이 아니라면은 조금 쉬어갈 수 있다라는 점은 반드시 기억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 많은 분들이 이 바운스 코인에 대해서 고민이 되실 거예요. 관망을 해야 되는 건지 매도를 해야 되는 건지 더 끌고 가야 되는 건지 고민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아무래도 개인 투자자가 가장 힘들어하는 게 바로 이런 매수와 매도 타이밍이기 때문인데요. 왜 매수와 매도 타이밍이 어렵냐? 자료와 정보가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야기 나오는 것이 세력에 대한 손바뀜이 나타나면서 추가적인 시세 분출이 나올 수 있을 것이라는 자료와 정보가 돌고 있는데요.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바로 이 바운스 토큰 어디서 사고 어디서 팔아야 되는지 최신 매매 전략자로 정리한 거 그냥 100% 무료로 공유해 드릴 테니까 받아가셔서 도움되길 바라겠습니다. 대신 여러분들은 구독과 좋아요만 한 번씩 눌러주세요. 자, 상단에 보이는 전화번호 010-5873-2372 전화번호로 바운스라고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자료집 안에는 신규 매수, 추가 매수, 목표가와 손절가가 있고요. 세력에 대한 평단가와 향후 시나리오까지 하나 빠짐없이 모두 다 포함되어 있습니다. 어디에서 사고 어디에서 팔아야 되는지 상세히 나와 있기 때문에 자료집 보시고 시키는 대로 따라만 해주세요. 상단에 보이는 전화번호 010-5873-2372 전화번호로 바운스라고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자료집 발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도움을 한 가지 더 드리려고 하는데요. 최근 들어서 코인 관심 종목을 공개해 드리고 있는데요. 그 결과 확실히 서서히 뭉칫돈이 몰리면서 하나둘씩 급등하는 코인이 속출하는데, 제 이 영상들을 보면은 제가 어떤 코인을 추천했는지 아마 확인이 가능하실 겁니다. 자, 저는 절대로 거래량이 터지면서 이미 급등한 종목에는 관심이 없는데요. 이런 종목은 결국 고점에 물려서 큰 낭패를 보기 일수이기 때문입니다. 아직 바닥권에서 상승하지 못하거나 고개를 서서히 들고 있는 상승 초입 구간에 있는 코인을 매수해야지 여유롭게 수익을 달성하고 있고요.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매일같이 이 영상과 함께 문자로 발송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 모든 종목들 급등하기 전 바닥권에서 공개를 해드려서 아마 여러분들 여유롭고 편안하게 수익을 달성을 하셨을 거예요. 자, 여러분들 그랬기 때문에 감사하게도 많은 분들이 이렇게 수익 인증을 보내주셨는데요. 뭐 적게는 4% 그리고 적게는 뭐 8% 이렇게 수익이 나신 분들도 계시지만은 보통 20% 그리고 뭐 36%, 40% 이렇게 꾸준하게 20%에서 40% 수익을 달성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단 하나의 거짓 없이 100% 구독자분들의 실제 수익률 현황이며 매일같이 정확한 타점이 오면 관심 종목을 공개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분 같은 경우에서는 뭐 50%, 16%, 뭐 7% 이렇게 수익률이 다른데요. 자, 적게 먹은 분들은 뭐 안전하게 10% 미만에서 수익 실현 달성하시는 거고, 절반 수익 실현 하시는 분들은 뭐 10%에서 20% 추가적으로 가져가면서 수익을 극대화시키고 있습니다. 최근 들어서 뭐 스레스홀드, 뭐 헌트, 토박 토큰, 자, 이런 종목들 급등을 했었죠. 자, 정확하게 저점에서 급등하기 전에 공개를 해드려서 이렇게 경이로운 수익률을 달성할 수가 있습니다. 자, 매일 100% 무료 단타 코인을 받는 방법은 아주 간단한데요. 자, 하단에 보이는 전화번호 010-5873-2372 전화번호로 코인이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010-5873-2372 전화번호로 코인이라고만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내일부터 바로 단타 종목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많은 분들이 또 이렇게 댓글을 달아주셨어요. 지금 너무 급했는데 좋은 내용 감사하다. 구독하고 문자 드렸어요. 자, 마음고생 심했었는데 고맙습니다. 자, 그리고 너무 감사하다. 방송 잘 보고 있다. 구독하고 도움받고 싶어요. 신기한 기법 너무 유익하나요? 등등. 제가 여러분들한테 공개를 해드렸는데 이렇게 많은 분들이 댓글을 달아주셨기 때문에 제가 또 심혈을 기울여 코인 발굴에 힘쓰도록 하겠습니다. 자, 많은 분들이 감사하게도 이렇게 댓글을 달아주셨고요.
자, 여러분들 내일부터 당장 문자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분처럼 코인이라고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문자 확인하고 코인명, 매수가, 목표가 모두 한 번에 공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반드시 코인이라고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이제는 남일이 아닙니다. 여러분들도 충분히 수익을 얻어 가실 수가 있습니다. 더 이상 우왕좌왕 방황하지 마시고 저랑 같이 한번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처음에는 저랑 같이 하는 것이 처음이기 때문에 큰 자금으로 하지 마시고 소액으로 진행하시다가 만약에 여러분들이 진짜 수익이 발생한다 싶으면 그때부터 투자 비중을 조금씩 조금씩 늘리기 바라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알려드릴게요. 010-5873-2372 코인이라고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여러분들에게 곧바로 무료 급등 코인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00% 무료이니까 010-5873-2372 코인이라고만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